안녕하세요. 르네의 서점, 르네입니다. 나 먼저 사랑하기. 인간의 이기적 본성은 당연한 거지. 그게 이상하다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야. 아프고 상처 입은 사람을 돕는 건 자연스레 나오는 행동인 걸까? 정말 돕고 싶어서 돕는 사람도 있겠지만 학습된 이타심으로 나서기도 할 거야. 정작 도움을 받을 사람은 나 자신인데 남을 돕는 선한 사람이라는 메달을 채우며 타인의 불완전함을 고쳐주는 행위에 위안을 얻는 것은 아닐지 생각해봐. 정작 엉망인 나를 견디지 못하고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 많지. 손 조금 데었다는 사람 약 발라주다가 내 몸에 불이 붙은 걸 외면하고 있을지 몰라. 어디서 살 타는 냄새가 나기 전에 내 몸 어디 다친 곳은 없는지, 내가 불편한 곳은 없는지 순간순간 나를 알아차리고 애정어린 시선으로 바라봐야 할 거야. 기억해. 왜곡된 이웃사랑 말고 나 먼저 사랑하기. 남을 돕는 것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이 있죠. 돕는다는 건 좋은 행동이라고 누구나 생각하지만 정작 본인 자신이 무너져가고 나는 너무나 가난하고 바닥에 있는데 그런 상황에도 남을 돕겠다고 나에게 있는 많은 것들을 끌어다가 남을 돕는 경우가 있죠. 어찌 보면 안타깝기도 하고요. 물론 그게 좋은 행동이지만 나를 잘 돌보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는가 싶어요. 그게 옳은 것인지, 혹여나 그런 행위를 함으로 인해 최악의 상황에 놓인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간다고 착각을 하는 건 아닌지 뒤돌아봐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누군가를 돕는 건 분명 좋고 아름다운 행동이고 그리 살아가야 한다고 배우지만 그래도 내가 도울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게 좀 더 나를 뿌듯하게 만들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겠죠. 내가 정말 엉망인데 그런 행동을 계속하고 있다면 그것이 나를 좀먹고 병들게 하는 것은 아닐지.
나에게 계속 비틀어진 형태로 상을 주면서 무너져가는 나를 보상하고 싶은 심리는 아닐지 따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힘든 사람을 돕는 것은 분명 좋은 것인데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다면 남을 좀 더 건강한 방법으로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사람을 돕고 계신가요? 어떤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싶으신가요? 나도 행복하고 내가 돕는 사람도 같이 행복하면 좋겠어요. 남은 하루도 여전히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상 르네의 서점, 르네였습니다.